안녕하십니까. 유튜버 소식은 역시 진또배기. 안녕하세요, 진또배기입니다. 오늘의 소식은 방구석 리뷰루님의 아이오에스 십사 업데이트 후 추가된 에어팟 기능에 대한 소식입니다. 과연 어떤 업데이트가 되어 있을까요? 리뷰루님은 접근성 기능이 추가됐다며 사람마다 청력이 다르고 민감성도 다르다며 그걸 튜닝해주는 기능이다라고 소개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또한 제가 진짜 써보니까 진짜 잘 만들었고 탁월한 느낌이 든다고 말씀을 전하셨습니다. 방구석 리뷰님은 손쉬운 사용에 가서 오디오 시각 효과 탭에 헤드폰 조절 기능이 추가됐다며 여기서 오디오 사용자화라는 기능이 있다. 해당 기능을 진행할 경우 사용자의 청력을 테스트해 사용자의 귀에 맞는 사운드를 구현한다고 말씀을 전하셨습니다. 아주 좋은 업데이트가 되었네요. 또한 자신의 귀에 맞는 세팅이 끝나면 사용자화와 표준 중 선택할 수 있다며 사용자화를 선택할 경우 내가 선택한 프리셋 값이 선택이 된다며 균형 있는 톤, 목소리 범위, 선명도가 있고 각각에 대한 정도값이 약간, 보통, 매우 세 가지가 있다고 말씀을 전하셨습니다. 마지막으로 대체로 목소리를 잘 들리게 해주는데 인위적이지 않고 굉장히 자연스럽다며 음악 앱만 아니라 시스템 전반에 적용이 되기 때문에 넷플릭스 볼 때도 대사를 훨씬 잘 들리게 할 수 있다고 말씀을 전하시며 영상은 끝이 났습니다. 네, 오늘은 방구석 리뷰루님의 소식이었는데요. 오늘의 소식이 매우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 이상 유튜버 소식을 뉴스로 전해드리는 유튜버 저 진또배기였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